버티보세요? <laughs> 대충 뽑지 마. 툭 하면은 이거거든.
や超能力役員を
너의 일거수일투족 내가 다 확인해주겠어. 이 게임은 보시다시피 확률형 아이템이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간단하게 설명 들고 가. 오! 와! <laughs> 자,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가자.
スターシード、アスニアトリガー。
사시도 이거거든.
今君の中輝くBrave New World。
오! 와! 오, 노래 좋아, 노래 좋아.
愛だとか夢だとか形のナイフ出してく んだ。
유메타토카. 어, 일단 잠깐만, 나, 나의 픽을 고르는 건가 지금?
何度でも叫ぶよ、いつだって
오! 오, 이 언니 개 이뻐! <laughs> 이 언니다! 이 언니야! 화이팅! 와, 그냥 가슴이 그냥 심장이 그냥 뛰는데 이거? 오, 왜 이거 재밌지? 야, 이거 뭔가 애니 보는 것 같다?
第 一 次アスニアプロジェクトの結果、セブンテ ーマスとレッドシフ
와, 퀄 뭐야? 야, 애니야, 애니! 신물질 스타시드?
トは新たなユートピアを最も優秀な演算能力を持っているレッドシフトは。
어... 에이아이가 반란을 일으켰다고? 어머머머. 오오오오, 야야, 누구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그러네. 어, 누나! 얘 미쳤다, 야, 얘가 미쳤어, 얘가 미쳤어, 미쳤다! 와, 와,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오, 야, 그냥 애니야.
最優先警護対象を発見。
오, 예. 어, 뭐야? 어, 어, 어. 베베리.
されたソウルドライブは確認不可。本当に人間様ですね。
<laughs> 에이, 안 믿어요. 에이, 알피. 아이, 그만, 그만. 버티보세요? 어, 뭐예요, 여기?
本当に人間さんなんですか？ああ、人間様。
헉, 귀여워. 너희는 누구지?
アスニアセキュリティ局所属のプロキシアン。
어. 어, 근데 개 이쁜데?
個体識別故障は
내 이름은 베베리야.
確認いたしました。
<laughs>
レッドシフトの侵入を関係者の皆さんは避難。すぐにここを去った方が良さそうです。
가보자고요? <laughs> 와, 그림체 개 미쳤네. 도라방스네 그냥. 와, 여기서 안 멈추고 싶어요. 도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情報の更新が必要ですを狙 っています。
<laughs> 저 모습을 메인 화면으로 할 수 있다고요?
この研究所に は少量が保管されているため。
진짜 좋은 게임이네. <laughs> 뭐야 이거?
レッドシフト、戦闘に入ります。
이피? 궁극기?
ダイナミックカーボンに秘められた無限の可能性をお見せします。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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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오!
ささやかなプレゼントです。
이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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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アーキテクト様の損傷率はいちパーセントを。
그거에 충실하도록 해보겠습니다.
質問の意図がわか りません。
아 맞다. 알피란 현실이야.
私は人間様のために生息。
미안합니다. 몰입하겠습니다.
それが私たちプロキシアンです。
음. 프록시안데스. 이거 우편함만 가면 돼요? 오, 뭘, 뭘 엄청 많이 주네요? 잠깐만요. 이거 너굴단 뭐 그거 있다고 하던데. 와! 와, 얘들아, 너네 있어. 와, 개쩐다. 뭔데, 뭔데? 으, 가스타시드. 오, 닮았다. 오, 진짜 닮았네. 야, 야, 그런 거 알았으면 제발 나와주라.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재밌는 가치야. 근데 그거 알죠? 그냥 막 뽑으면 안 돼. 취소도 해주고 이렇게 그 간을 보면서 어, 정성을 다해야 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대충 뽑지 뭐 툭 하면은 꽝이라고? 모르기 잘 안 나와. 이 영상의 감을 봐. 약간 느껴야 돼. 집중 좀 할게요. 바로 돌려보죠. 아, 진짜! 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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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낭나! 거기 누구세요?
雪の花の塵に消えて。
오!
私はオデリア超能力学院に通っている。
가까이 다가가지 말라고? 나 멀리서 바라봐 볼게. <laughs> 어?
スティング。
뭐야? 빨, 빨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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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退屈、挫折を味わいなさい。
얘 뭐야? 누구야? 벨리타?
私はアルセウスのエテルネル博物館所属、純粋 芸術家のベリタ。
뭔데? 야, 근데 그래도 이거 에스에스알이 두 개씩 나와요? 아, wishlist를 설정을 하라고? 아, 이걸 설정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고 뽑을까? 유나가 좋아요. 유나가 누군데? 자, 그럼 한번 해보자고요. 두가자. 오! 떴어!
このカバンの秘密をお教えするとき、私の名はベルベッタでメイドの役を演じています。
그런 거죠? 유나 발사대예요? 얘들아, 우리 팀이지. 우리 친구지. 내가 너네 소개시켜줬잖아. 같이 하자고. 뭐가 competition이야. 같이 하자고 내가 꼬신 건데. 나이스! 이거지! Love! Love! Love!
雪の花の塵に消えて。
私はオデリア超能力学院に通っ
이거거든! 배트 때 그런가?
こ の氷。
야, 이거, 이거 봐야 돼. 오!
雪の花の塵に消えて。
간다! 유키노 아나노 진인이 기에테.
氷。
오!
そして砕けなさい。
このカ バンの秘 密をお教えするときに多分。
역시 얼음에 어, 어? 얘는 왜 맨날 이러는 거야? 일단 나왔어. 오!
雪の花に塵に消えて、雪の花に塵に消えて、雪の花に塵に消え、雪の花に塵に消えて。
나이스! 이거거든! 인스타시드. 두근두근 미연시가 시작되는 것인가? 메인 콘텐츠야 이제?
そう そうそう。
오, 이렇게 인스타시드. 뭐야, 아이렌이다. 뭐야 뭐야, 귀여워. 뭔데? 너의 일거수일투족 내가 다 확인해주겠어. <laughs> 야, 부끄러워하면서 할 거 다 하네. 장난해? 아, 선물을 하는 거야? 자, 가죠. <laughs> 마침표 다 찍는 거 봐. 와. 얘들아, 핸드폰 방금 샀니? 무슨 and야. 네가 뭔데 나와 아이렌에 어? 인스타 디엠을 끝내는 거야 지금. 아, 이렇게 등장하는 거구나. 와, 되게 잘 만들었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얘들아, 오빠는 바빠서 갈게. 어, 오빠는 바빠서 갈게.
次 のストライクだよ、レッドシフト。
싸워라, 싸워라.
危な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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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왜 이 상황에? 어머, 누나 어떡해? 왜 그래? 어머, 어머, 어떡해요?